경미한 교통사고의 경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치료를 받지 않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제는 사고 발생 후 천천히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교통사고 후유증이라고 합니다. 교통사고로 인한 환자분들의 비율을 보면 대략 95% 정도가 단순 접촉사고로 인해 부상을 입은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미한 교통사고의 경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치료를 받지 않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제는 사고 발생 후 천천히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교통사고 후유증이라고 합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 당시의 충격이 우리 몸의 신경과 근육에 영향을 미쳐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기혈의 순환을 막아 우리 몸의 육체적인 통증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한의학적으로는 어혈이라고 말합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가 난 후에는 제대로 느낄 수 없고 증상은 2, 3일 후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후유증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두통, 몸의 무거움, 어깨 결림, 허리 통증, 피곤함, 무력감 등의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후유증이 남지 않으려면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한의원에서는 어혈을 풀어주는 한약과 침과 약침, 부항 등으로 기혈의 흐름을 바로잡아주고 추나요법으로 척추 뒤틀림, 골반 뒤틀림을 바로잡아 신체의 정상적인 회복이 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교통사고 환자분들은 대인 사고 접수 번호만 알고 오시면 한의원에서 본인 부담금 없이 치료를 하실 수 있습니다.